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결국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 그랜저의 공식 디자인이 결국 공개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몇몇 유튜버님들이 제시를 했던 그런 예상도의 모습에서 진짜 거의 벗어나지 않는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시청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뭐 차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좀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눠질 것 같기는 합니다. 뭐 어차피 그랜저라는 이름과 그 상품성 자체만으로도 팔리기는 많이 팔리겠지만 디자인이 조금 호불호를 탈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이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보시면은 이런 식이에요. 비교적 좀 이렇게 각진 디자인 외관들이 보입니다. 옛날에 제가 나이가 좀 어렸을 때 각그랜저의 느낌을, 아, 각그랜저가 아니라 각에쿠스, 각에쿠스의 느낌을 어느 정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그때 각그랜저 시절보다는 지금 훨씬 더 이렇게 떡대가 커졌죠. 에쿠스를 연상시키는 듯한 느낌인데 요즘 자동차다 보니까 그래도 그 각을 너무 많이 살리지는 않고 조금 부드럽게 유해졌습니다. 자, 보통 사람들이 자동차 디자인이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이 정면의 어떤 그 헤드램프라든지 뭐 주간주행등이라든지 조명, 특히 그릴, 정면에 그 바람을 흡입하는 그 그릴 부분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바라볼 때 이 디자인 어떠신가요? 뭐 그렇죠. 그물 무늬로 되어 있는데 좀 네모나게 각이 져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팔십에서 볼 수 있는 그 디자인하고는 사실 무게감은 전혀 다르기는 해요. 훨씬 더 좀 젊고 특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기는 합니다. 근데 역시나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에 따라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죠. 스타리아, 그 스타렉스의 후속 버전인 스타리아의 모습을 닮았다라고 좀 비판을 하는 어른들도 솔직히 많이 계십니다. 위아래로 짜부 이렇게 눌러놓은 것 같다, 뭐 이렇게 좀 혹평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처음 봤을 때 되게 싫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laughs> 자꾸 이게 세뇌가 돼요. 뭔가 자연스럽다, 미래적이다, 이렇게 막 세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번 보시고, 뒷모습이라든지 옆모습, 뒷 옆모습이죠. 뒷 옆모습인데 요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조금 각진 디자인이기는 해요. 현행 그랜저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요즘 자동차들은 기본적으로 세단들도 좀 우아하고 멋있는 곡선을 살리면서 쿠페형으로 어, 쿠페형으로 디자인을 하면은 사실 공기역학적으로 조금 이득을 보기는 하죠. 공기 저항을 아무래도 좀 덜 받고 공기가 뒤로 매끄럽게 빠져나가긴 합니다. 근데 요, 요번에 현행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준대형 세단이 아니라 오 미터가 넘어가면서 이 사실 차 급이야 어떻든가 말든가 차 크기 자체는 확실히 대형 세단으로 발돋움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우아하고 예쁘게 잘 빠진 쿠페형 스타일의 뒷공무늬, 뒤통수보다는 각지게 좀 공간을 많이 뽑아낸 느낌입니다. 이러면은 뒷좌석에 앉는 사람이 확실히 머리 공간은 좀 여유롭긴 하겠죠. 트렁크라든지 자동차 떡대가 굉장히 거대해졌어요. 지팔십보다는 확실히 크고 거의 뭐 제네시스 지구십에 가까운 어떤 껍데기 떡대가 나오게 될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물론 지구십보다는 그래도 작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전륜 자동차니까 또 실내 공간은 엄청나게 넓겠죠. 실내 공간은. 실내 공간 하나는 진짜 웬만한 자동, 웬만한 그런 고급 대형 세단들이 부럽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정면을 어떻게 클로즈업을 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바라볼 때 어떠세요? 좀 더 확대해가지고 보는 모습인데, 어, 글쎄요. 실물을 봐야 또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 또 실물로 보면은 어, 자동차들이 좀 디자인이 좀 더 나아 보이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괜찮은 듯 하면서도 사람들마다 평가는 굉장히 다양하고 호불호가 뚜렷하게 현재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갈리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비교적 후미등은 별 말이 없기는 해요. 근데 현행 그랜저의 약간 그 곡선져 있는 후미등과 비교하면은 너무 일자로만 닦아놓은 이런 모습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다, 약간 좀 답답하다라는 느낌도 듭니다. 약간 끝을 꺾어가지고 곡선형으로 되어 있던 현행 그랜저의 후미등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던데, 또 가까이 가가지고 보면은 약간 이렇게 삼각형으로 뾰족하게 측면이 튀어나와가지고 되게 입체적으로 현행 그랜저의 후미등이 구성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평평하게 일자로 마치 레이저 광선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전체 샷. 보통 자동차의 가장 어떤 얼짱각도 사십오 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사십오 도 셀카 느낌의 이런 전방 측면에서 삐딱하게 찍은 그 사진입니다. 보통 자동차 사진을 찍을 때 이 사진을 제일 많이 찍죠. 정면 그릴하고 옆모습이 다 나오니까요. 요게 그래가지고 처음 이 디자인이 공개됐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스타리아를 납작하게 눌러놓은 것 같다고 좀 비판하는 분들이 솔직히 많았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 디자인이 <laughs> 정말로 싫었는데, 아, 이게 저도 진짜 어쩔 수 없는 대한민국 사람, 한국 사회인, 직장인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 자꾸 보다 보니까 이게 <laughs> 적응이 됩니다. 익숙해져 버렸어요. 뭐 뭔가 되게 그럴듯해 보이고 특히 미래적인 느낌으로 보여가지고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은, 자꾸 지금 그런 생각이 막 듭니다. 이거를 그래서 요즘 우스갯소리로 자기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필터링이 된다고 이걸 뭐 뇌이징이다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한번 참고만 해보시고요. 뭐 제가 현대에서 광고받는 사람도 아니고 절대로 띄워주는 거는 아닙니다. 저도 좀 이렇게 전형적인 한국식 어떤 대형 세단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에 크게 거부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자, 오 미터가 넘는 전장을 자랑합니다. 자동차가 확실히 커졌어요. 예전에는 흔히 이거를 가지고 준대형이다, 준대형이다, 뭐 소나타보다 조금 더 크다 이랬는데, 이제는 소나타 K 파이브 라인의 자동차들이 커지면서 K 팔과 이 K 팔도 오 미터가 넘죠. 기아 K 팔과 그랜저 같은 경우에도 오 미터가 넘는 전장을 가져가면서 적어도 크기만큼은 확실히 대형 세단이 되어 버렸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차급을 이거는 그냥 준대형이라고 부를지 뭐 제가 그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동차 크기 자체는 이제 완전 대형 세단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실내 공간은 전륜이다 보니까 아마 제네시스보다 넓을 겁니다. 지 팔십보다는 현행 그랜저도 당연히 더 넓었기 때문에 말할 필요가 없고, 지 구십과 비교를 해도 뒷좌석은 그러니까 크게 그렇게 밀리지는 않을 거예요. 아, 물론 승차감이라든지 방음, 소음 같은 거 차단하는 거는 제네시스가 훨씬 더 좋겠죠. 차값이 두 배니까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데 어, 약간 휠이 조금 심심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현행 그랜저 그 캘리그래피 휠에 그 마치 별 같은 모양으로 따다다다다닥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휠이 들어간 거에 비하면은 현행 그랜저의 휠이 조금, 그러니까 신형 그랜저의 휠이 조금 심심하다라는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클로즈업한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말하다 보니까 저도 막 한정된 이렇게 영상 안에 설명을 막 쥐어짜내다 보니까 말문이 트여가지고 말이 술술 나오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비교적 잘 뽑혀져 나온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실내 궁금한 분들 많으셨죠? 실내는 비교적 되게 예쁘게 요즘 현대차들이 기본적으로 현대기아차들이 대부분 실내는 좀 이쁘게 화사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동급 동일 가격대의 외제차랑 비교하면 실내만큼은 적어도 현대기아차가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을 최근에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실내가 확실히 이쁘고 어, 가성비가 좀 더 좋죠. 가죽을 발라도 좀 더 많이 바르고 스웨이드 같은 거 아낌없이 발라주고 조금만 고급차로 오면 어, 외제차에서는 굉장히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소재가 뭐 알칸타라, 스웨이드 이런 것들인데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K, K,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 풀옵에도 그게 일부 들어가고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급에만 가도 그 스웨이드 재질을 되게 많이 넣어줍니다. 풀옵션으로 갔을 때. 그 실내 인테리어 되게 화사한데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확대해 본 모습의 좀 고화질 사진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컨셉트 샷이긴 한데 되게 예쁘죠? 뭐 그대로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그 벤츠가 처음 시작했던 걸로 제가 대충 알고 있는데 이 어떤 그 엘시디 계기판하고 어, 또 뭐 십이 점 삼 인치인 것 같아요. 십이 점 삼 인치의 그런 또 내비게이션 두 개 이어져 있는 모습을 최근에 현대기아차가 요게 되게 세련되다고 생각을 했는지 전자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을 계속 이렇게 이어가는 디자인을 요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근데 이어놓고 나면 오른쪽에 떨어지는 라인이 조금 아쉽기 마련인데 뭔가 이게 조명인지 무늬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뭐 좀 예쁜 디테일 하나 다다다다다닥 요렇게 빈 무늬, 빗살 무늬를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요 남던 공간이 왜 되게 아쉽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뭔가 조명 효과든 뭐든 하나 넣어주는 거를 저는 별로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ambient light 되게 지금 은은하게 노란색 불빛이 베이지 시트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공조 스크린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렇게 에어컨 조절 버튼은 물리 버튼을 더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 이렇게 고급화를 위해서인지 터치 스크린 형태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게 뭐 고급스럽고 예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운전 중에 어떤 이 공조 장치를 조향할 때 터치식은 잘못 누를 염려가 있고 조금 그런 불편함이 있기는 해요. 미래적인 감성은 마음에 드는데 아무래도 오래 자동차를 보유하다 보면은 좀 약간 나중에 이렇게 잔고장이 난다든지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다른 거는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베이지 시트고 뭐 가운데에 뭐 기어 봉이 안 보입니다. 아마 다이얼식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또 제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짚고 넘어갈 게 핸들이 조금 옛날형 구닥다리 형태죠. 이게 옛날에 일본에서 우리나라가 수입을 해왔던 각그랜저 시절의 그때 디자인 헤리티지를 그대로 가지고 온 겁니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옛날 버전의 이런 네모난 핸들을 절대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 잠깐 여러분들한테 어, 비교 설명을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자면은 어, 여러분들 요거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요거 보시면은 요거 현행 그랜저의 실내인데 동글동글하고 볼륨감이 살아있죠. 그 현행 그랜저도 사실 굉장히 좀 세련되고 젊고 예쁜 느낌이 있기는 했었습니다. 현행 그랜저는 버튼식 기어였네요. 그죠? 현행 그랜저도 사실 실내가 되게 잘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또 여러분들하고 한번 비교해 보라고 보여드리자면은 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들? 화면이 조금 이렇게 작아 보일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식으로 비교샷을 한번 보여드리는데 저는 요 동글동글한 버전이 좀 나은 것 같았어요, 개인적으로. 그 요게 각진 디자인은 굳이 각그랜저의 느낌을 가져온다라는 게 굳이 이런 거를 헤리티지 뭐 전통이라고 정체성이라고 계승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요 부분도 인터넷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사람들마다 호불호가 좀 선명하게 갈렸던 부분인데 확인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또 한번 또 디테일을 짚어드리자면은 요즘 이 자동차 뒷부분을 보는 그런 룸미러, 하이패스 카드 꽂는 이 부분도 이제 frameless가 인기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양 사이드의 베젤을 없애버리고 유리가 가득 차도록 하는 디자인이 또 좀 약간 어떤 고급스러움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어요. 아마 남자 어른들은 사실 이 부분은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쓸 것 같은데 요런 디테일도 제가 자동차 디자인을 아는 사람으로서 한번 짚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야경 모습인데 어, 콘셉트 샷이긴 한데 되게 <laughs> 멋있습니다. 그죠? 분위기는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요 핸들 진짜 각진 핸들 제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다른 은은한 디자인들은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계기판, 전자식 계기판에 또 내비게이션에 와, 딱 이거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같은데 와이드 내비게이션에 오른쪽에 확실히 무슨 조명 효과인지 뭔지 뭐가 들어가 있습니다. 설마 이게 그냥 페인트 칠이라든지 파란색 어떤 고정된 뭔가는 아니겠죠? 은은하게 조명이 들어오는 거 아닐까 싶은데 어, 개인적으로 저는 요 빗살 무늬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걸 또 키고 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게까지 또 디테일하게 제공될런지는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송풍구는 이렇게 쭉쭉 함께 빗금을 이어놓은 그런 형태고요. 자, 거의 이제 뭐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시트 느낌도 한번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세요. 헤드레스트 뭐 이런 거 머리 쿠션이 좀 얇고 슬림하게 바뀌었습니다. 원래 통째로 뒤에까지 통가죽으로 묶어가지고 목이 금속 목이 지탱을 하는 구조였는데 뒤에는 약간 플라스틱에 혹은 이제 예쁘게 반딱반딱 빛이 나는 하이 글로시 느낌, 미래적인 느낌. 그리고 헤드레스트, 머리 쿠션이 좀 약간 얇아지고 탄탄해졌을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이 슬림하게 바뀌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너무 크고 두껍기보다는 약간 좀 얄팍하고 실내 공간을 뽑는 형태로 좀 미래적이고 각진 형태로 바뀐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화사한 베이지 시트나 브라운 시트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 실내 자체는 핸들 디자인 제 개인적으로 말고는, 각진 핸들 디자인 말고는 그다지 제가 뭐 이렇게 문제 삼고 싶은 부분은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가 확실히 이제 더 많이 들어가서 도어 트림에 문에도 들어가고 있는데 ambient light는 진짜 제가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약간 요렇게 화려한 조명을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조, 좋아하고 있고 요즘 고급차에서 ambient light가 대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분위기, 실내 분위기를 조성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옛날 자동차들 디자인과 함께 비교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현행 그랜저 그릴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솔직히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렸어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그랜저라는 브랜드가 유명하고 이게 그래도 나름 현실에서는 좋은 차라는 걸 아니까 뇌 필터링을 해서 보기는 하는데 사실 정면이 이때도 이게 절대로 제가 볼 때는 지금도 저는 이게 예쁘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실제 해외 판매량에서도 거의 증명이 되죠. 외국에서는 사실 그랜저가 거의 팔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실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 뽑혀져 나왔었죠. 물론 이거는 현행 그랜저, 이제 조금 있으면 단종될 녀석의 디자인입니다. 근데 굉장히 심플하고 넓게, 그러면서도 크고 웅장하게, 실제로 이거 시승한다고 앉아보시면은 실내가 되게 크고 널찍널찍합니다. 현행 그랜저 실내도 되게 예쁘기는 했었고 이 실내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제가 걱정을 했는데 일단은 뭐 ambient light까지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새로 나오는 풀체인지 그랜저는 어, 측면에 ambient light가 있는데 구형은 어, 지금 현행 그랜저는 이제 거기까지는 불이 들어오지 않죠. 뭐 그런 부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 실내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뭐 나름 괜찮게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참 이거 자, 확 지금 옛날 연식이 보이실 텐데 이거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 옛날 각그랜저 시절의 핸들이라고 합니다. 아, 현대차가 그 언론사들에게 제공했던 사진인데 옛날 각그랜저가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네모난 핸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쪽에는 지탱해주는 게 없었습니다. 손으로 꽉꽉 누르면 핸들이 살짝살짝 휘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제가 이 시절의 자동차를 운전해 본 거는 아니고 눈으로 본 적은 어릴 때 몇 번 있었습니다. 이 각그랜저 시절에 이렇게 각진 핸들을 썼었는데 보시면은 이제 그 다음에 현행 그랜저, 저는 이렇게 도톰하고 약간 볼륨감이 살아있는 이 핸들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손가락도 여기 볼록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 학생 친구들이 어른이 돼가지고 실제 운전을 해보면은 약간 볼록하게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게 운전할 때 훨씬 더 편합니다. 손이 걸리거든요. 운전을 할 때 핸들을 돌리고 이럴 때 훨씬 더 안전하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옛날 디자인보다 훨씬 볼륨감이 있는 게 낫습니다. 근데 지금 풀체인지 그랜저가 이 네모난 헤리티지를 계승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니 각그랜저 디자인에서 배워올 게 그거밖에 없었냐라고 좀 비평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그리고 뭐 기아 케이팔의 외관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은 기아 K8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자체는 참 좋은 자동차고 넓고 거대한 자동차이기는 한데 요 플라스틱 같은 느낌의 정면 그릴이 좀 답답하다, 호불호가 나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식한 느낌의 반면에 케이팔도 실내는 되게 잘 뽑혀져 나왔죠. 케이세븐 프리미어가 마지막으로 최후기형이 단종이 되고 그 위, 어, 약간 반급 위로 업그레이드를 했다라는 컨셉트를 내세워가지고 케이팔이 나왔는데 K8 실내도 직접 앉아보면은 굉장히 무게감이 있고 멋있기는 합니다. 근데 또 어떤 좀 젊은 분들은 너무 이제 너무 중후하다, 우드 그레인, 뭐 나무가 너무 많이 이렇게 우드 그레인이 너무 많이 좀 남용이 되었다, 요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있고, ambient light가 그랜저의 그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사진에서는 안 보이는데 요 뭐 메리디안인가요? 요 고급 스피커 뒤로 은은하게 이렇게 라인을 넣어놓은 요런 ambient light는 저도 정말로 세련되고 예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면 ambient light가 K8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답답하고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지금 요 주황색, 지금 불이 잘 안 보이는데 조명 때문에 주황색 ambient light가 마치 이렇게 가루처럼 별처럼 따다다다닥 점으로 박혀져 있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 그거 좀 싫더라고요. 되게 좀 어색하고 적응이 안 되던데, 차라리 이렇게 쭉쭉 이렇게 나무 이렇게 라인을 빛의 라인을 쭉쭉 이렇게 길게 길게 뻗어놨다면 어, 훨씬 더 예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또 비교샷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현행 케이팔의 어떤 요런 어, 디자인 내부 실내와 함께 여러분들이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요렇게 잠시만요. 요렇게 요렇게 케이팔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으로 보는 분들은 화면이 조금 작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죄송한데, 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요런 식으로.
이제 현행 풀체인지 그랜저가 확실히 늦게 나온 만큼 좋기는 하고 좀 더 화사하게 대신 이거는 concept car라는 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아, concept shot이라는 거. Concept shot이라는 거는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핸들이, 제가 말했던 각진 핸들이 여러분들도 눈에 살짝 거슬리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현대식 동글동글한 어떤 핸들이 훨씬 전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 도어 trim, 문의 측면에 들어가 있는 ambient light는 굉장히 분위기를 좋게 살려주죠. 그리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ambient light를 앞에 수평 대시보드에서도 길게 수평으로 뽑았습니다. 하지만 K 팔 같은 경우에는 ambient light가 이것보다는 조금 인색하고 부족하다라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모든 제가 준비했던 한 열 몇 장의, 한 열여섯, 일곱 장의 사진을 한번 사진으로 진행하는 디자인을 모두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가장 확실한 거는 실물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공식 공개된 디자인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멋있는 것 같기는 한데 우리 한번 궁금한 심정으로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요런 옛날 디자인들 참 예뻤었는데 그죠? 굉장히 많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무대본으로 열심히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시고 유튜브한테 많은 힘을 좀 보태주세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